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안녕하세요, 수정가족 여러분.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육십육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을 향한 찬송의 자리로 모든 만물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만물의 존재 이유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주님의 큰 권능과 능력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에게 영광을 돌리고 주께 복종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 절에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바다에 길을 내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강에 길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은 구원과 연관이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길에 길이 보이지 않고 방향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바라볼 때 그 은혜로 우리 인생을 또한 붙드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와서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칠 절 말씀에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은 능력으로, 무한하신 능력으로 다스리십니다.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백성들을 살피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처럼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돌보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을 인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의 행적을 묵상하고 기억하고 또 생각할 때 우리 인생길에 인도하시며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승리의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은 형통한 인생이십니다. 특별히 건강에 유념하시기를 바랍니다.